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이십삼 장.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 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곳에 근처 내시 나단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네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말씀의 제목은 요시야의 종교개혁입니다. 요시야는 성전을 수리하던 중 발견한 율법책의 내용을 유다 모든 백성에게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전하였고 그 뜻을 따라 계명에 순종하기 위해 언약을 세웠습니다. 요시야의 언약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연기가 아니었습니다. 철저하게 모든 우상을 불에 태웠고 우상을 숭배하던 제단을 무너뜨리는 행동으로서 종교개혁을 이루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나의 삶에 불로 태워야 할 우상은 무엇이며 무너뜨려야 하는 우상의 제단은 무엇인지 점검하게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며 사랑하는 우상은 없는지 돌아보며 말씀에 순종하는 결단으로 과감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종교개혁은 어느 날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지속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여 날마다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종교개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우리 구주 예수님 닮아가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요시야의 과감한 종교개혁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해주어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전했던 요시야를 통해 남유다가 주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게 변화될 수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나의 삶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려고 하는 우상이나 주님보다 더 사랑했던 우상은 없는지 돌아보며 우리 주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예수님 닮아가는 자가 되어 주님을 온전히 찾고 구하며 주님의 뜻에 기쁘게 순종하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에게 참된 승리와 구원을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